지금 못 가는 중.
아, 계속 밀어야 돼?
어, 계속.
아, 근데 푸린님한테만, 푸린님한테만.
어.
짜!
아, 발차기.
나이스! 한번 더 밀게!
그리고
찌크죠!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격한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 아웃라스트 트라이얼, 여러분들 엔딩을 보려면은 프로그램 일, 이, 삼 그리고 프로그램 X까지 가야 되는데 이 X를 열려면 프로그램 일, 이, 삼를 다 깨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 일을 다 깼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프로그램 이의 네 번째 챕터 썩은 사과 분쇄하기 트라이얼 난이도 여섯 개짜리 왼팔이와 쪼님, 그 다음에 훈브로 형이랑 같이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왼팔아, 아까 일 그거 해봤지?
Why? 아!
이번 거는 펀파크 놀이동산이 컨셉이거든? 거기에 아까 우리가 처음에 챕터 일 쉬운 난이도 한 다음에 어려운 난이도 했잖아. 이번엔 우리가 그냥 바로 어려운 난이도야.
이번 테마가 놀이동산, 놀이동, 놀이, 놀이, 놀이.
얘 방송 끄면 그 국어가 국어를 좀 못하나 얘가?
왼팔, 왼팔 대사 고쳐. <laughs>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펀파크 프로그램 이의 가장 어려운 난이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an adult. The youth will not obey our orders and must be corrected. There are children murdering adults in the root canal. Punish the children, and we will let you out.
이제 저기 보이는 지금 빅맘 보이세요?
똑같다.
이 빅맘이 이번 챕터에 약간 보스입니다. 아까 그 전기봉 진 거랄까?
지리네. 뭐야? 어, 뭐야? 얘 드릴 갖다 나 때리는 거였어, 헐.
혹시 마실 것만 갖고 와도 될까요? 썩은 사과를 분사하기 전에?
네.
이거 최고 난이도라고 여기부터 저기 나오진 않겠지.
후딱 깹시다. 빅맘 공연하는데?
빅맘 공연
<laughs> 빅맘, 빅맘 공연함.
<laughs> 빅맘 뮤지컬 중 지금.
어.
오. 들어올려, 들어올려.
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요, 이 가운데에 있는 심장을 세 개씩 주, 먹을 수 있거든? 그걸로 이제 미니게임들 풍선 터뜨리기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걸 해야 티켓이 나와.
응.
그 티켓을 넣어야지 문이 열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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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헐크 가산.
젠장. 예.
아, 이 새끼 뭐야? 왜 여기 숨어있는 거야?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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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이 새끼 존나 총단 타임 존나 잘 때림.
아이고.
여기 심장 여기 있어요. 제가 찍어둔 곳에 핑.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휴. 살았다. 진짜 죽겠다.
요, 요 안에, 요, 요 안에 왜 계세요?
어, 나이스 전기 충전기.
오우 씨.
어, 왜? 뭐?
야, 와, 누구 와.
그러네.
아, 여기 개빡셈 리얼.
도망가.
저 참고로 힐 가능념.
<laughs> 오케이요.
저 하나 티켓 얻었어요.
땡.
네.
네.
나 죽었어요.
어, 네, 저희 핑 찍은 곳 가야 돼요, 저희.
나 죽었어요.
아니, 브로 형 왜 죽었어? 나 브로 형 구하러 감.
어, 애들 딴 데 갔다.
오케이.
그쪽으로 갔다, 푸린.
젠장 일로 가면 어떡해? 아!
살린, 살린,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잠깐.
사랑해.
아, 나이스.
아니, 왼팔 저 티켓 안 먹었지?
뭐라고?
티켓 안 먹었는데 내가 먹으러 가는 중? 이 게임 깨고 아니 티켓 먹어야 돼.
어, 오케이. 아, 깨고 나서도 안 돼!
아.
티켓 하나만 더 있으면 돼. 하나만 더 있으면.
오케이.
네.
여기 하나, 여기 한 번만 더 하면 되는데.
아, 큰일 났 아, 스킬 잘못 썼다.
어, 난 이 맵은 진짜 모르겠다.
일단, 일단 튀셔야 될 듯? 숨어 있어야겠다.
응, 문단속?
이 안 해본 맵이어서 다들.
살려봐, 살려봐.
Nice. Nice, nice, nice. 오, 감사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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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남, 끝남, 끝남. 여기 핑, 요거, 요거 먹으면 끝.
먹었어?
저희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티켓 먹고.
자.
와, 이거 이게 상태일 때는
신게임이야.
왼팔이, 왼팔이, 왼팔이.
안 당함.
아, 씨, 힐 해주려다가 내가 죽어버림. 가는 중, 가는 중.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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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깔았음, 더 깔았음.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바로 일로 와, 왼팔.
아, 일단 도망가자, 일단 도망가자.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일로 와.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앞에 따, 앞에 따, 앞에 따, 앞에 따.
나이스.
여기서 실.
아.
힐.
휴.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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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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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아,
야미.
아, 기모띠.
기모찌.
누를게.
이, 이거 타고 갈 수 있음.
저걸 꼭 타야 되는 거지?
사실 아님.
아씨, 뭐야.
이거 파이프 선을 따라서 봐야 돼. 이 노란색 파이프 이런 거 있잖아. 아, 잠시만요. 이거, 아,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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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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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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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스 나왔다, 안돼, 가스 나왔다, 늦었다.
어?
뭔 소리야?
안돼. 아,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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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안돼.
어, 이게 뭐야?
안 돼!
야, 이거 안 밀래. 나 이거 너무 징그러워. 어, 뭐야?
안 돼!
어, 아, 이렇게 되구나.
정신 이상! 도움!
아, 젠장. 푸린아 괜찮니?
아, 으, 아, 으, 으. 안 돼!
잠깐만, 나 앞뒤로 다 있는데? 아이씨, 문! <laughs> 아니, 문 닫지 마.
아.
나 지금 피가 진짜 쥐똥만큼 있음. 나 어디든 못 감.
오.
오.
왼팔 올라가, 왼팔 올라가, 왼팔 올라가. 거기 나 없어. 거기 막다른 길이야.
설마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휴.
휴, 차단기 컷.
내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나여서 불행하다.
어? 어, 다 민 건가요? 아니구나. 저기 있구나.
왼팔 도망가, 이제 너야.
오케이.
이게 보면 노란색, 하늘색, 빨간색, 초록색 파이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응.
그거를 돌려주셔야 돼요.
쪼님 뒤에 늦었네.
쪼님 뒤에 늦었네면 거의 맞을 때 이제 말한 거 아님?
<laughs> 맞아.
<laughs>
Hi.
아!
푸린아?
왜 거기 있는 거야? 왜 거기 있는 거야? 왜 거기서 하는 거야? 왜 거기서 나오는 거야, 진짜?
그래, 도와줘. 나 죽었어.
푸린.
도망가는 중 일단.
왼팔 일로 와.
Don't die yet.
어, 나 깜짝아. 와, 괴물인 줄 알았어.
왼팔. 너랑 나랑 둘 다 피가 한 칸이거든? 우리 둘, 둘이 됐어.
자,
왼팔.
나 이- 어?
아, 아, 망, 망, 망,
너 뒤에.
아니 왜 이걸 이제 말해?
오.
내가 도와줄게! 도망가! 발로 찼음 내가.
좀 밀자. 저 밀기만 하면 끝나는 것 같은데? 그렇지?
네, 밀기만, 밀기만 저거 불 앞까지만 밀면 알아서 올라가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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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오.
너무 많은데? 일단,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도망가고 생각해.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번 밀어볼게.
어, 나, 나 밀, 나 밀라고. 어, 나이스.
밀어봐, 밀어봐. 시프트 누르면 더 빠를 거임.
어.
오케이.
오면 내가 지켜줌.
오케이.
이 새끼 감히 어디 대가리?
<laughs>
됐다.
오케이, 이
밀었어.
오케이, let's go.
층 보냈어.
야, 이거 어떻게, 뭐 어떻게 가야 돼, 이제?
나이스. 이거 옆에 문으로 이제 옆에 계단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이 층으로 여기 여기 나 있는 곳, 나 있는 곳.
가는 중.
오케이. 바로 밀어.
다시, 다시 쭉쭉.
나 왔어.
오케이.
나 좀 지켜줄 사람.
나 못 지켜줘, 못 지켜줘, 못 지켜줘.
아야.
도망가 도망가. 아! 아, 한 대 때렸잖아.
지켜봐, 내가 밀어줄게.
한 대 때렸잖아. 한 대 때렸잖아. 그만. 아, 이 새끼 나 바락이야. 이 새끼 내 바락이야. 이거 얘 내 팬이야.
Huh? Nope.
파이프를 따라가서 올바른
아, 또 온다, 또 온다.
누르라는 거지?
어, 살려줘.
어, 두...
아, 이거 왜 낙템도 있어, 이 정도로.
일로 나, 아, 어디까지 있는 거야?
아!
일로 가서 가서.
아, 치과 의사, 치과 의사, 치과 의사, 치과 의사 등장. 제발, 제발.
와, 피 나도.
자, 자, 아씨, 아주머니 제발.
어, 쉣.
님들 내가 내가 초록 색깔 켰어요.
아, 나이스. 끝까지 돌려야 돼요, 끝까지.
핑. 오케이.
나 못 돌렸어, 끝까지.
어, 나이스. 켜졌다.
왜 나랑 분위기가 다르지?
오케이.
지금 뭐가 남았지? 빨간 색깔?
B, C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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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노래 불러. 내 앞에서 노래 불러. 제발 꺼. 어, 훈보롱한테 간다. 훈보롱한테 간다. 훈보롱한테 빅맘 간다.
야, 씨발, 이게 뭐야?
아, 지금 파랑색, 빨강색 남은 파랑, 빨강.
Huh?
해보면 그러면.
<laughs> 어때, 브로 형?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어때, 어때, 형? 거기서 이빨 관리해줌.
어, 처형당한 중, 처형당한 중.
그럼 어떻게 나감?
아, 처형당해.
어, 나, 나 뭔데?
살려줘.
아,
가지마! 아, 나, 나 해독제, 해독제, 해독제 필요, 해독제 필요! 아, 있구나, 나한테.
야, 브로 형 좀 살려봐.
제가 가봄.
브로 형 어디 있어, 근데?
야, 이 층에, 이 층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브로 형 죽일 거면 나를 죽여라!
어, 푸린 좀, 나, 나 오면 살린다.
어?
내가 어그로, 어그로 끌었음, 어그로 끌었음! 어그로 끌었음!
아, 괜찮아.
씨발, 빅맘 존나 화남! 아, 누구세요?
지금 어떻게 켜?
오!
아, 잠깐만, 격투 선수 만나, 격투 선수!
와, 이거 이거 두고 가고.
일단 찾아서 올라가봄.
오케이, 오케이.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아, 길 너무 어려움.
어, 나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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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괜찮아, 나 주사기 있어, 주사기 있어. 죽으라 해.
나도 주사기 있긴 해.
빨리 해. 아, 바로 살려.
어,
아, 진짜. 기적의 세이브.
아, 이거 아니네.
세이브 해주나요?
왼팔아, 반대로 도망가, 반대로 도망가, 일로 말고.
나 죽음, 죽음. 어, 뭐야, 살았네?
살았어,
아니,
제가 살렸어.
살았어.
나 죽었는데? 나 죽음.
어, 뭐야.
죽음, 죽음.
엥?
에?
죽음.
뭐야, 이거 발로 차봐, 이거
와.
아슬아슬하게 죽었어.
좀, 좀 밖으로 좀 꺼내봐, 이거.
내 화, 내, 내 화면에 살았는데.
저 주, 주사기 나 있음, 나 있음.
주사기 갖고 올게요, 바로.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일단 안, 이거 안 꽂혀, 잠시만, 이거 시체 좀 빼봐, 이거.
아, 이거 지금 버그 난데. 제가 직전에 살려서 그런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가?
아니 되게 빨리 왔네?
헤이? 맞지? 이제 이 빨간 거 나는 이거 같다. 왼팔아 눌러보자 이거.
응, 아니야.
아니야?
음.
시도해야 된다는데? 좋니?
C가 빨간 거고 B가 파란 건데.
왼팔 왼팔 이거 이거.
잠깐만 너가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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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빅맘 빅맘 꼭대기층 여기 살려놨죠. 아 또 엘리베이터 또 내려왔네. 아 씨발.
어?
아 제발 이건 아니지?
어, 버그인가? 다 했는데? 빨간색만 하면 돼.
아 얘 또 여기 있었어. 아 잠시 복싱 선수. 아! 아 씨발 댐프시를 지림. 또 들어가 또.
나이스. 이거 이제 아까 거기 있던 거 나머지 밀면 돼요.
됐다. 그래 우리 밀었어?
오케이.
어, 아, 너 이미 가 있구나.
여기 또 있죠? 아, 여기 이제 직원 아줌마 나올 텐데, 빅맘.
나 빨리 밀게 빨리 밀게.
여기서 이제 준비해야 될 듯? 어그로 핑퐁.
잠깐만, 야, 뭐야?
요, 요, 요거를 아예 다 저 오리배를 저기 가, 가운데 갈갈갈갈
이거 미는 거 맞아?
왼쪽 도와줄 수 있어?
해야 돼. 어, 우리 아까 했던 것처럼 어그로 빼가지고.
기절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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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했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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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예, 지금 회복하는 중.
아 계속 밀어야 돼?
어, 계속.
아, 근데 푸린님한테 감, 푸린님한테 감.
어,
야!
아, 발차기.
나이스. 나 한 번 더 밀게.
그리고
이크죠.
아!
아, 아.
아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어,
아, 일단
어, nice
도와줘,
가슴, 일단, 일단
nice.
도와줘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가슴. 일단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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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저 처형당한 분이야.
야, 나 발로 못 차. 이거 푸린아 너가 해줘야 돼. 나 레벨이 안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이 자식이. 야야 도망가봐 도망가봐. 왼팔 너부터 가 너부터 가 너부터 가 너부터 출발.
일단 튀어봐, 튀어봐.
잠깐만. 아, 나도 한 대 맞겠는데.
그, 틈 사이로 가면 돼요. 네.
오케이.
여기 왼팔아.
빅만 감, 빅만 감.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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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냥 들어가, 일단. 어, 뭐야, 들어가졌어.
어, 뭐야?
<laughs>
뭐, 어, 어라?
됐어요.
<laughs>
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끈 게 아니야?
어, 끝난 거 아니야.
사이로 갈게요.
네.
아, 이거 불안 버그 걸린 게, 아, 에반데? 아, 너무 아깝다.
나 보글에서 마지막에서 안 깨지는 거 아니야?
우리한테 새로운 불호형이 왔어.
뭐야, 쟤는?
가짜지만 쟤를 꼬셔보자.
야, 너 마시면 안 돼.
우리 헤쳐나가기만 하면 돼.
오케이, 여기 목표가 뭐임?
탈출.
탈, 탈출, 탈출.
아, 그럼 쉽네.
나가는 길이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빅맘 치과 의사 그 스킨 있음 여기.
여기 구석. 어? 너 누구세요?
훈브로다, 훈브로.
훈보로 쪼님밖에 모름 지금.
아.
개나이스.
괜찮, 괜찮, 괜찮.
아니 왜 이래?
이거 도와줘야 스캐너 안 옴.
어? 길 잘못 들었나? 아, 그쪽이구나.
여기가 맞아?
약간 피하기?
어, 거기 맞아요.
피하기? 어, 늦, 늦, 늦어. 여기야, 여기야. 내가 기억속으로 여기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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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 찍은 쪽?
어, 그래, 거기, 걸로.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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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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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일단 누르고.
오케이.
안 돼, 안 돼!
야, 풀 죽겠는데, 죽겠는데? 어, 누르고 열리면, 열리면 들어가면 돼, 열리면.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마!
아, 한 대, 한 대 맞음.
이것도 맞아!
왠지 가기만 하면 돼?
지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가,
오, 맞아, 맞아.
들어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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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어, 나이스. 나만 F다.
아, 아.
아,
구. 아이, 또 나만 실을 받아버렸다.
아, 여기 빡세다.
근데 왜.
버그 진짜.
나는 세 번 연속 D네 그냥.
<laughs>
잊으려고? 아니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아무도 팔씨름을 안 해.
아, 떠.
야,
람보르기니 걸고 하는 거야?
넌 진짜 죽었다 넌.
나 안 그래도 차가 부셔졌거든, 왼팔아?
나이스.
그러니까 람보르기니 이김!
아, 개야.
와, 제가 봄, 제가 봄, 제가 봄.
람보르기니 줘야 됨.
봄. 가지고 뭐, 어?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둘이 뭐야?
람보르기니 줘야 됨.
봄, 봄, 봄.
아, 오케이 오케이.
캡처했습니다.
돈, 돈 받고 팜.
이천 원.
<laughs> 어?
이천 원.
양, 양심 뒤졌네.